안녕하세요. 오늘은 육십칠 일째 운동 시작할게요. 아, 아까 낮에 초롱이랑 나비 산책시켜주고 나왔는데요. 에휴, 참 자존심 상하긴 하네요. 살다사 별난 소리 다 듣고 자존심 상하는데 뭐 어쩌겠어요. 그걸 참고 버텨야 되는데 성격이 또 개떡 같아서 그걸 참고 버티지를 못하니까 아이고, 저로서도 마음이 좀 그러네요. 참 사람들은 희한해. 그러면서 하는 말이 다들 뭐라냐면 돈 없는 사람들은 개 고양이 키우면 안 된다고 하는데 물론 그 말은 맞아요. 틀린 말은 아니에요. 맞는 말이면서 맞는 말인데도 그래도 대부분 개 고양이 키운 사람들 보면 그렇게 부자인 줄 알면서도 그렇게 부자인 것 같으면서도 돈이 차고 넘쳐도 개 안 키워요. 돈이 아깝다고. 그런 사람들은 안 키우잖아요. 그래도 대부분 다 개 키우는 사람들 보면 그렇게 돈이 차고 넘쳐도 개 키우는 거 아니더라고요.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필요해 가면서 그런 사람 다 허덕이면서도 키우더라고요. 돈을 허덕이면서도. 부자들은 돈이 아깝다고 키운 사람 거의 없더라고요. 차고 넘쳐도 뭐 버려라 죽이라 하는데 그러고도 어르신들은 욕하는데 그게 어떻게 마음대로 하겠습니까? 아, 뭐 쳐다보나. 조금 민망하게. <laughs> 그럼 이따가 다시 녹화할게요. 오늘은 이불이 하나 필요해가지고 아까 잠깐 뭔 이불 이제 운동하러 가는 길에 이불 파는 가게가 하나, 상, 가게가 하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되겠다 싶어가지고 안 그래도 이불 하나가 필요했는데 까는 게 밑에 까는 게 자꾸 그거는 좀 크다 보니까 자꾸 개이, 자다가 개이고 개이고 그게 싫더라고요.
그게 짜증이 나서 바꾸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자꾸 반드시 피면 또 개이고 반드시 피면 또 개이고, 아, 뭔 자다가 자꾸 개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불 가게가 하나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우연히 하나 들어가서 봤더니 그래도 저렴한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렴한 게 있어가지고 그냥 그나마 하나 샀네요. <laughs> 저렴한 게 있어가지고 하나 사고 그나마 싸게 샀네요. 싸게 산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한쪽으로 놔두고 이제 또 운동해야겠죠. <laughs> 지금 이제 여기 운동 코스로 공원왔거든요.